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경입니다.
승희입니다.
네, 오늘은 물난리와 불난리 패키지 모집 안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물난리, 불난리 이거를 한꺼번에 듣는다 이런 패키지가 아니라 물난리를 들으시는 분, 그 다음에 불난리를 들으시는 분, 이렇게 이런 분들께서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기회인가요, 선생님?
6개월 동안 진행되는 물난리, 불난리를 수강하시는 분들께 누드크로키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실전 누드크로키 4회를 함께 하실 수 있는 패키지를 마련했습니다.
네, 요 물난리, 불난리를 일시납하시는 경우에 실전 누드크로키 4회를 함께 들으실 수 있는 패키지입니다. 근데 그러면은 물난리, 불난리가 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난리인가? 막 이런 생각도 <laughs> 하시고. 그래서 물난리, 불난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또 실전 누드 크로키가 뭔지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난리는 수채화 전문 심화 과정입니다. 6개월의 기간 동안 수채화에 관련돼서 재료라든지 붓을 어떻게 쓰는지, 내가 어떤 그림을 그려나갈지 좀 장기간의 계획을 가지고 작품을 완성해 가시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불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난리는 유화 전문 심화 과정으로 6개월 과정입니다. 유화를 전문적으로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불난리를, 수채화를 전문적으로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물난리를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이부터 물감까지, 불난리에서는 캔버스부터 기름, 안료까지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나가는 시간이시니까요. 물난리를 들으실 분들, 불난리를 들으실 분들은 6개월 동안 수채화나 유화를 이렇게 하시면서 굉장히 심도 있게 수채화나 유화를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와 함께 한 패키지, 실전 누드 크로키는 과연 어떤 건가요, 선생님?
네, 실전 누드 크로키는 수업은 아니고 누드 크로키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자유 크로키 시간입니다. 저희 수경화실에서 전문 아트 모델들을 섭외해서 1분에서 5분 사이에 다양한 시간대와 포즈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림 연습이 필요하신 분들 혹은 누드 크로키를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자유 크로키 시간입니다.
네, 이렇게 물난리를 일시납하시는 경우 실전 누드 크로키를 4회를 제공하고 또 불난리를 일시납하시는 분들은 또 실전 누드 크로키 4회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럼 실전 누드 크로키는 등록하셨을 때로부터 2개월의 유효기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 아래 설명글 패키지 안내에 자세하게 남겨두겠으니까요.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채화나 유화를 경험하시면서 크로키도 연습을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6개월의 기간 동안 한 장르를 하다 보니까 뭔가 그 사이에 좀 다른 거를 해보고 싶다, 아니면 머리를 잠깐 식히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실전 누드 크로키를 함께 묶어서 마련을 해보았습니다.
네, 또 크로키는 항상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되는, 미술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항상 연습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또 즐겁게 난 누드 크로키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해도 괜찮을까 하시는 분들은 경험 삼아 하실 수 있는 그런 실전 누드 크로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패키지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물난리를 내가 들으려고 하셨던 분들 혹은 불난리를 들으시려고 하셨던 분들께는 굉장한 희소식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오늘 패키지 공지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지 혹은 미술사 혹은 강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